처음부터 다시요? 처음부터 다시.
안녕하세요, 골든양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새로 출연한 VJ 로보냥과 네.
저도 새로 출연한 가시양입니다. 저도 새로 출연한 이 에스트라 캄양입니다. 아, 아, 아직, 아직은 세 분은 얼굴 공개하지 않는답니다.
예, 오늘 보여드릴 제품. 예, 오늘, 오늘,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요.
제가 공개할 거거든요.
이 요괴메달 정품이죠. 예, 여기 좀 많은데.
어, 좀 많아서 오늘은 반만 소개하겠습니다.
예, 반. 예, 오늘 30개죠? 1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열, 열하나. 아, 예, 잠시만요. 예, 22개니까, 예, 22개니까, 예, 16개씩.
열, 열한 개. 열한 개씩, 열한 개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두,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 열한 개. 아니, 열두,
예, 열여섯 개만 일단 보여드리고요. 다음엔 또, 아, 예, 별로 없네요. 일단 저희가 알아서 보여드릴 거고요. 일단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네, 첫 번째는 예, 지반향인데요. 지반향은 뭐 차에 치여서 지방향이 되어버린 요괴인데 일단 3번이고요. 아, 잠시만요. 음. 화질이 좀 안 좋은데 지반향이고요. 프리티족이고 패턴 이렇게 되어 있고요. QR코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요같이 가지고 계신 분 다 갖고 계실 테니까 요거는 일단 넘어가고요. 그 다음은 결림동입니다. 결림동
결림 두목인데요.
65번 결림동자 제작인데 패턴이
제자가 아니라 두목이겠지.
아, 네, 예, 네, QR 예, 패턴 이렇게 되어 있고 QR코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QR코드는 이렇게 돼 있고요.
예, 결림동자는 예, QR코드 번호가 138번인데 얘는 139번이 있네요. 다음은 가시냥입니다. 가시냥.
가시양은 집안양이 가시 굴러서 가시 굴려서 가시
가시냥은 예, 지반냥이 책에서는 그거 칼칼송이
칼칼송잎.
가, 칼칼 손한테 찔렸어.
한테 찔려서 예, 그거 그
에이.
가시냥이 된 것입니다.
가시냥이 된 것입니다. 예, 제가 잘 몰라서 죄송합니다. 책, 이건 참고로 책에서 나왔던 거고요. 패턴은 일단 요렇게 어, 잘 보이시죠? QR코드.
QR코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다음은 골든양입니다.
다음은 골드냥, 골드냥.
제 이름이죠?
<laughs> 예, 예, 골드냥 이 이름이고요. 네, 그 다음 패턴이 이렇게 있고요.
맞다. 이런 또 이름
예, 로보냥은 여기다 되어 있는데, 이건 여기다 되어 있네요. QR코드 번호는
QR코드 번호는 81번이고요.
아, 81번? 아, 예, 81번이 맞네요. 예, 다음에 로보냥을 소, 예, 제, 제 이름이 로보냥인데, VJ 로보냥인데, 로보냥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다음에
그 다음에 얘는 해피 드래곤.
해피 드래곤.
예, 제, 죄송합니다. 잘 안 보여서 85번이고요. 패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잘 보이시나요? QR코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밖에서 찍는 거라서 화질이 좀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양해 부탁드릴게요.
집안양과
다음은 개걸영감인데요. 얘도 책에서 나오는데 설녀인가? 어떤 요괴를 있어갖고 막 잡아먹었죠. <laughs> 좀 웃긴데.
그게 웃긴 부분인데요.
좀 웃긴데요.
요, 아, 참고로 거기는 요괴워치 5권, 책, 에, 책 요괴워치 5권 1편에 있습니다.
책, 책입니다. 책임, 책입니다. 여기에 개걸영감 시크릿 메달 whisper가 있죠? 패턴이 되어 있고, 네. QR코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QR코드는,
아, 골든형 죄송한데 이거 이거 화질 좀 좋게 해주세요.
네,
이거 짱 무사맴인데요. 72번? 예, 72번이고요. 패턴 이렇게 되어 있고 QR코드는 이렇게 있습니다.
로봇냥이랑, 아,
이, 이 로봇냥이랑 골드냥이 좀 비슷하죠?
하지만 반대편에 있습니다.
네, 반대.
체이스 나오고
다음에 안쫄데빌이고요.
체이스 나오고.
얘는 그 책에서 나왔잖아요. 이 쫄데빌이 진화한 건데 여, 여기 예 여기 보이시나요? 70번? 예, 70번인데요. 어슴족이고요. 패턴이 이렇게 되어 있죠? QR코드도 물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소환성으로 들어볼게요. 쌍두베로스 제품이고요. 음, 패턴이 이렇게 되는데요. 예, 로
로봇냥에서 하나만 잘라내면, 아, 하나만 붙이면 되네요.
아니 안 붙여도 됩니다. 참고로 여기다가 맨 끝에 이쪽에 끝에 한, 부, 한 개만 잘라내면 로봇이 되고요. QR코드가 예, 예. 사실 맞추기 좀 힘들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다음 뭔가요? 아,
딱 두 개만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예, 예. 다음에 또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얘 또 소환성 또 보여드릴게요. 신용 이고요. 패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QR코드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다음 제품은 이제 예, 그거 요기 검사인데요. 한,
두 개 한꺼번에 소환하고 하나는 보통이고 하나는 시크릿입니다.
한 개, 참고로 얘가 시크릿이거든요. 근데 그 패턴 다 또, QR코드가 얘 시크릿 메달 2라고 되어 있습니다.
패턴은 다 똑같고요. QR코드는
16E. 패턴은 뭐 다 똑같죠. 얘는 16번. 어차피 그, 그거 등록하는 데서는 그 시크릿이 안 나와서 조금 양해를 받겠고요. 아,
어, 딱 하나만 더 하고 오늘은 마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아, 두 개 더 할게요. 자, 일단 방랑 거북이고요. 방랑하는 거북이인 것 같은데, <laughs> 아, 80번 같고요, 번호는.
그리고 이 접시거북 진화입니다.
프리티족.
패턴.
QR코드도 한 번에 소개하고요. 오늘은 에, 아 무리성
무리, 무리성. 무리성. 잘 안 보이는데. 무리성 지나고 여기 X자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다음에 패턴이 이렇게 되어 있고 QR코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QR코드는
참고로 아 칼칼송이님? 칼칼송이님이랑 VJ 드라큘라님 남매 아
칼카순이가 아니라 가시냐.
아 가신형이었죠?
가시냥님 가시냥님이랑 예 그거 어, 아 잠시만요.
오늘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아 잠시만.
드라큘냥 드라큘냥님은 예 어, 서로 남매여서 서로 가끔씩 이야기를 하긴 하지만 좀 수다 떨지만 예 좀 양해를
내가 김코냐? 야, 내가 김코냐?
부탁할게요.
일단 오늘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내 김코가 아니다.
안녕히 계세요.